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기기가 출고되고 나서 설명드리기 위해서 미리 이 영상을 찍어 놓습니다. 자, 이중 보온 재킷에 정량 충진 장치 달려져 있어서 날인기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까만 디자인이라 금색으로, 자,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지금의 속도를 작동 속도로 아예 몇 개 생산하는 부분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. 뭐 40개든 뭐 50개든 이렇게. 자, 그럼 빨리 움직일 거고요. 지금은 이제 움직이는 거 일단 보고, 여기는 이제 아이마크 커트거리인데요. 필름 길이 141mm입니다. 요거 꼭 141mm로 맞춰 주시고요. 아이마크 키셔야 되고 에어는 당연히 넣으셔야 되고, 절단하실 거고, 날짜 찍으실려면 찍으시고 안 찍으실려면 꺼 놓으시면 돼요. 네, 보시면 이렇게 상품이, 자, 요것이 보시면 이지컷이 이쪽으로 잘렸죠. 요게 잘려야만 됩니다. 자, 20개에서 생산속도 40개로 스틱 1열짜리인데요.
떨어져.
아, 하나 떨어졌네요.
<laughs> 떨어져.
하나 떨어졌네요.
떨어지긴 떨어지는데.
빨리 하실수록 유리합니다.
이걸 천천히 하고 이걸 빨리 돌리면 돼. 이걸 천천히 하고 이걸 빨리 돌리면 안 떨어져. <laughs>
일정한 그 데이터를 만드시면 됩니다. 1g이 봉투 무게니까.